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탐험대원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떠날 수박사입니다.
토박사와
오늘은 캠프에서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실험도구, 실험도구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함께 구성품들을 같이 살펴보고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친구가 함께 설명을 진행해 줄 예정이에요. 친구들도 누군지 정말 기대되죠?
어서 오세요, 지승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토양지하수 어린이 여름 캠프에 참가하여 우수 참가자로 선발되었던 이지승입니다.
지승 어린이 반갑습니다. 지승 어린이는 전년도에 멋진 사후과제를 제출하여 우수 참가자로 선발되었죠?
이천이십이 년 세계 토양의 날의 수상자로 초청돼서 멋지게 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와, 우리 지승 어린이 정말 대단한데요. 올해 참가하는 친구들을 위해 꿀팁 알려줄 수 있을까요?
캠프에 참여하기 전 예비 학습 영상으로 미리 교재를 공부하고 캠프날 빠지지 않고 선생님의 설명을 따라 실험에 열심히 참여했어요. 그리고 캠프가 끝나고 사후과제 제출 안내를 받았는데 소중한 토양과 지하수를 지키고 싶다는 마음으로 사후과제를 작성했어요.
토양 지하수 어린이 여름 캠프를 통해 토양과 지하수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고 그 마음을 가득 담아 작성한 사후과제로 값진 결과까지 낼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네, 이번에 참여하는 친구들도 저처럼 즐겁고 소중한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승 어린이의 응원에 힘입어 올해 참여하는 탐험대원 친구들이 힘을 얻고 열심히 참여하게 될 것 같아요. 토박사님, 캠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실험도구겠죠. 실험도구가 너무 기대되는데 빨리 받아보고 싶어요. 언제 받을 수 있나요?
실험도구는 칠월 십구일 수요일부터 발송됩니다. 지금쯤이면 실험도구를 받은 탐험대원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실험도구를 받은 탐험대원 친구들은 저희와 함께 모든 구성품이 완벽하게 들어있는지 함께 확인해 볼게요.
아직 실험도구를 받지 못한 어린이 친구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만약 캠프 삼 일 전까지 택배가 도착하지 않았다면 운영사무국 공칠공 사일이팔 이칠구일 번으로 꼭 연락해주세요. 그럼 바로 실험도구 언박싱을 시작해볼까요?
상자를 열어보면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실험 도구가 보이는데요.
토양 단면 만들기 및 정화 능력 실험도구 한 세트, 토양 산성도 관찰 실험도구 한 세트.
지하수 실험 모형 실험 도구 한 세트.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지승 친구는 익숙할 텐데, 그렇죠?
네. 실험 도구 덕분에 작년에 캠프가 정말 즐거웠어요.
그럼 가장 먼저 토양 단면 만들기 및 정화 능력 실험 도구를 확인해 볼까요? 토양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가 직접 토양 단면을 만들어 보고 이렇게 만들어진 토양이 어떻게 오염수를 정화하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해볼 거예요.
토양의 종류는 지역마다 매우 다양한데요. 우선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사용해 볼 것은 우리나라 토양 중 땅속 깊은 곳, 압력이 높은 곳에서 형성되는 화강암이에요. 화강암이 크기별로 구분된 토양 실험 도구입니다. 알갱이가 큰 화강암, 풍화작용으로 입자가 작아진 풍화토, 물과 섞이면 찰흙처럼 변하는 황토, 낙엽이나 동식물의 사체가 분해되는 등 유기물이 다량 함유된 유기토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눈으로 자주 볼 수 있는 이끼까지 있네요.
토양 단면을 만들고 토양의 정화 기능을 확인해 볼 간이 정수 실험 도구, 그리고 미니 투명 비커, 미니 투명 비커를 통해 정수 전과 후에 물을 넣어두고 정수 능력을 비교해 볼 수 있답니다. 이 외에도 실험에 사용하는 소도구인 계량 스푼, 그리고 채집병, 그리고 눈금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토양 단면 만들기에서 사용되는 화강암 마사토, 화강암 풍화토, 유기토, 이끼는 토양 정화 실험에서도 사용된답니다.
역시 한번 참여해본 친구여서 그런지 정말 잘 알고 있네요. 다른 친구들도 이번 여름 캠프를 통해 진행할 실험들을 열심히 듣고 배울 수 있겠죠?
우리 탐험대원 친구들은 토양 산성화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토양 산성화는 산성비나 급속한 산업화, 도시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토양 피에이치가 정상치보다 떨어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토양 산성화가 심각해지면 미생물이 활동할 수 없는 상황으로 토양의 성질이 악화됩니다. 이에 따라 작물의 영양분 흡수도 어려워지기 때문에 토양이 산성화되면 생태계에 나쁜 영향을 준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 들어 토양오염에 대한 심각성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이 실험을 통해 우리 탐험대원 친구들도 토양오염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구성품으로 실험을 해서 토양의 산성도를 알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토박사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토양의 산성도를 알아보기 위해 여러 가지 종류의 샘플을 준비했습니다. 총 세 개의 흙이 있고요. 이 세 종류의 흙에 베이킹소다나 그리고 식초, 식초 등을 섞어 토양의 산성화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산성도를 관찰해 볼 중요한 준비물인 피에이치 시험지가 있어요. 실험에 함께 활용할 종이컵 여덟 개, 깔때기 세 개, 스포이드 한 개, 여과지 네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하수 모형을 만들어 보기 전에 어린이 친구들이 미리 준비해야 할 준비물이 있는데요. 바로 물과 식초입니다. 식초는 토양 산성도 실험교구에 포함된 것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 부족한 경우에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식초를 준비해 주어도 좋습니다.
물이 채워진 생수병에 물뿌리개 꼭지를 이렇게 맞춰서 끼워 사용하면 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어떻게 지하수가 되어 이동하는지, 그리고 지하수가 어떻게 오염되는지 알아볼 수 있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비를 내리게 할 물뿌리개, 그리고 땅의 모형을 만들 수조와 석회석 자갈, 다음으로 지하수의 흐름과 오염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보조도구인 빨간색과 초록색 식용색소가 각각 들어있습니다. 물론 식용색소라 인체에 무해하긴 하지만 절대 먹어선 안 됩니다.
실험도구 외에도 실험도구 안에 다양한 물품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교재입니다.
학년에 따라 교재가 다르게 들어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교재와 함께 만들 수 있는 나만의 토박사, 수박사 만들기 종이 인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나만의 토박사, 수박사를 만들 수 있답니다. 귀엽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토양 지하수 어린이 여름캠프를 참여하는 친구들에겐 토박사, 수박사 열쇠고리와 부채를 드린답니다.
네, 곧 탐험을 떠나러 나갈 토박사와 수박사가 그려진 열쇠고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실험도구 언박싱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어, 잠시만요. 온라인 캠프 참여 시 유의사항과 규칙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알아보러 가볼까요?
유의사항 첫 번째, 실험에 사용되는 재료로 인하여 주위가 흙과 물 등으로 어지럽혀지거나 더러워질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미리 실험을 진행하기 전에 주변을 정리하고 조심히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자, 유의사항 두 번째, 캠프 전 실험 도구를 미리 뜯어서 사용하는 경우 다시 발송해 드릴 수 없답니다. 얼른 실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겠지만 캠프까지 기다려주세요. 토박사, 수박사와 함께 실험하면 더욱 재미있을 거예요.
캠프 참여 시 꼭 지켜야 할 규칙. 규칙 일 번.
줌으로 접속하는 어린이 친구들은 질문과 답변을 제외하고 채팅으로 친구와 대화한다거나 캠프와 관련 없는 채팅은 하지 말아주세요.
네, 다른 친구들의 집중력을 떨어뜨리거나 방해가 될 수 있죠. 친구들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규칙 이 번.
줌 접속 시 마이크를 음소거 해주세요.
교육 중 다른 소리가 들어가면 나머지 친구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겠죠. 질문이 있을 땐 바로 리액션 부채를 들어 표시해 주세요. 토박사와 수박사가 리액션 부채를 보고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규칙 삼 번.
유튜브로 접속하는 친구들은 캠프에 대한 질문사항만 채팅으로 남겨주세요.
캠프와 관련 없는 다른 말들로 채팅창이 어지러워진다면 함께 실험하는 다른 어린이 친구들이 불편할 수 있겠죠. 우리 모두가 캠프를 즐기기 위한 약속이니 어린이 친구들이 토박사와 수박사를 잘 도와줄 거라고 믿습니다. 토양과 지하수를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탐험대원 친구들 약속할 수 있겠죠? 그럼 실험도구와 함께 캠프에서 만나요.
그럼 실험 도구와 함께 캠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